안녕하세요. 학점계의 일 타, 오마이학점 일 타 강사 오마타입니다. 자격증 종류는 너무 많은데 어떤 자격증을 취득해야 효율적으로 공부하면서 기간 단축도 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제가 학점은행제에서 전공별로 가장 효율적인 자격증을 완벽하게 정리해드릴게요. 먼저 경영학에서는 대표적으로 매경 테스트와 태셋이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자격증 모두 경영 전공학점으로 인정을 받으며 시간 투자 대비 높은 학점을 인정받는 자격증들입니다. 일명 매경 테스트는 매일경제신문사에서 주관하기 때문에 줄여서 매경이라고 부릅니다. 경제 및 경영 분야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총 팔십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최대 인정학점이 십팔 학점이나 되기 때문에 경영을 전공하시는 분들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 자격증을 취득합니다. 평균적으로 준비 기간은 한 달 정도면 충분합니다. 태셋은 경제학을 중심으로 이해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. 매경과 동일하게 십팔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고요. 문항수도 동일합니다. 두 시험의 차이점은 매경 테스트는 시험 범위가 넓고 시간 투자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은 반면 태셋은 범위가 좁지만 시간 투자가 많이 필요합니다. 난이도 측면에서 보면 매경 테스트가 태셋보다 조금 더 쉽습니다. 컴퓨터 전공에서는 대표적으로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을 추천드립니다. 십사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인데요. 네트워크나 인터넷과 관련된 자격증이고 비슷한 자격증으로는 씨씨엔피와 정보처리기사가 있습니다. 시험은 필기와 실기로 나뉘며 필기는 일에서 이 주, 실기는 이에서 삼 주 정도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는 편입니다. 관련 전공자라면 약 일주일이면 합격이 가능합니다. 독학으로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으므로 관련 자료와 영상을 유튜브에서 참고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 마지막 심리학에서는 직업상담사 이 급을 취득하시면 됩니다. 유일하게 응시 자격이 없고 다른 자격증은 응시 자격 요건 자체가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선택지가 이 자격증 하나밖에 없습니다. 취득 시 무려 이십 학점이나 인정이 되기 때문에 최소 한 학기 이상 기간 단축이 가능합니다. 다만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는 암기해야 할 사항들이 꽤나 많습니다. 필기시험의 경우 문제은행 방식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하면 무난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. 실기시험은 기출문제로 공부를 하되 사례형 문제가 추가가 되므로 시간 분배 연습을 꼭 해야 한다는 사실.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을까요? 영상을 알차게 보셨다면 아래쪽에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도 재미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